자, 안녕하세요. 쥐늑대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포켓 에디션 일 점 이 점 영 점 이 버전, 자, 자, 바로 오늘 아침에 업데이트된 일 점 이 버전을 제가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팔월 일일자로 이천십칠 년 팔월 일일자로 포켓 에디션 일 점 이 버전이 업데이트가 됐는데, 자, 여러분들, 자, 바로 제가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 바뀐 점을 일단 설명드릴게요. 자, 이렇게 뭐 설정에서도 유아이가 굉장히 많이 바뀌었다는데, 뭐 유아이가 뭐가 바뀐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엄청나게 많이 바뀌었대요. 네, 이렇게 뭐 저기 어디냐, 저, 저, 저 비디오, 비디오 부분 보면은, 자, 이렇게 렌더링 거리도 이렇게 늘어난 것 같고, 뭐 여기 손 숨기기, 종이 인형 숨기기, 외곽선 선택 이런 게 추가가 됐다고 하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빠르게, 자, 이렇게 플레이를 누르신 다음에 새로 만들기 누르시고 무작, 무작위 생성까지 들어가시면 평소와 똑같지만, 자, 여기까지는 평소와 똑같지만, 자, 여기 아래 보시면 굉장히 많은 기능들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난이도까지는 똑같아요. 난이도 평화로움, 쉬움 이런 게 똑같지만, 자, 맵 시작과 보너스 상자가 이렇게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맵 시작, 보너스 상자. 자, 일단은 맵 시작은 뭐 딱히 맵 시작을 해도 이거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하면. 네, 여러분, 제가 이걸 테스트를 해보고 하는 건데 이렇게 맵 시작을 해놓고 켜놓으면 잘 모르겠는데, 자, 혹시 맵 시작을 아시는 분들은 댓글에 써주시기 바래요. 자, 그리고 보너스 상자. 보너스 상자는, 자, 게임을 시작할 때 보너스로 아이템 상자가 하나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보너스 상자를 키면, 키면은 아이템 상자가 하나가 나오는데, 그 보너스 상자를 열면 처음에 야생할 때 필요한 도구들이 나와요. 자, 그 다음에 여기 플레이어 신뢰가 있는데, 플레이어 신뢰를 키면은 기본 권한 수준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방문자, 멤버, 연산자가 있는데요. 방문자는 말 그대로 마인크래프트 pe 멀티서버에 방문을 해서, 자, 뭐 블럭을 부시거나 할 수는 없지만 방문해서 관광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자, 그리고 멤버는 보통 멀티플레이어들이 똑같이 플레이할 수 있게, 뭐 게임 모드는 못 사용하지만 똑같이 여러분들이 멀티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은 모두 할 수 있는 그런 멤버입니다. 연산자는 이제 이렇게 왕 모양 보이시죠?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 오피 크리에이티브 모드를 사용할 수 있는 서버 관리자분들을 이렇게 연산자라고 부르게 돼요. 자, 그 다음에 아래로 내려가면, 자, 이렇게 치트 활성화를 키면은, 자, 항상 낮, 시간대 전환 사용, 불 확산, 티엔티 폭발, 소지품 유지, 몹 생성, 자연재생, 몹 전리품, 몹에 의한 괴롭힘, 탈 아이템, entity 사망 시 전리품 생성, 날씨 주기. 자, 이렇게 굉장히 많은 기능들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일단 전부 다는 아니고 간단하게, 간단하게 짧은 것들만 설명드릴게요. 자, 일단 시간대 전환 사용. 자, 이거는 밤낮이 이렇게 되냐 안 되냐를 말하는 건데, 자, 항상 낮을 켜두면은 항상 낮 시간으로 고정이 되고요. 자, 이렇게 항상 낮을 꺼두고 시간대 전환 사용을 하면은, 자, 이렇게 밤낮이 똑같이 가도록 됩니다. 자, 그리고 불 확산은, 네, 불이 번져, 불이 보통 갔을 땐 번지잖아요. 불 확산을 이렇게 꺼두면은, 자, 불이 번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 어때요? 굉장히 신기하죠? 자, 그 다음에 티엔티 폭발은 티엔티 폭발 이렇게 꺼두면 티엔티가 폭발이 되면은, 자, 티엔티가 폭발될 때 그 주변에 블럭들이 터지지 않습니다. 그대로 남게 돼요. 자, 그리고 소지품 유지는 죽었을 때도 소지품이 유지가 됩니다. 어때요? 굉장히 좋죠? 그리고 몹 생성은 말 그대로 몹이 생성되고 안 생성되고, 자연재생은 뭐 자연에서 뭐가 생성되는 것 같은데 이것도 잘 기능을 모르겠네요. 아시는 분들은 댓글에 써주시기 바랍니다. 자, 몹 전리품은 몹을 죽였을 때 전리품이 나오냐 안 나오냐 그 관건이고요. 몹에 의한 괴롭힘. 자, 이게 몹이 소환이 됐을 때 몬스터가 플레이어들을 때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몹에 의한 괴롭힘을 꺼놓으면. 자, 그리고 타일 아이템도 이것도 잘 모르겠습니다. 자, entity 사망 시 전리품 생성. entity가 이게 죽었을 때 전리품을 생성하냐 안 하느냐를 말씀해 주는 거고요. 날씨 주기는 뭐 날씨가 뭐 바뀌냐 안 바뀌냐 그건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는 다 살펴봤으니까, 자, 이제 한번 마인크래프트 피이에 바뀐 아이템이 뭔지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서버에 들어가면, 자, 이렇게 월드 만드는 중 뜨면서 뭐가 바뀌었어요. 어우, 굉장히 신기하죠? 네. 그 다음 처음, 자, 이렇게 마인크래프트 PE 세상에 왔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베타 일 점 이 점 영 점 이. 자, 그러면 한번 마인크래프트 PE 한번 리뷰해 볼까요? 자, 그럼 일단 처음에 추가된 블럭. 자, 처음에 추가된 블럭 어때요, 여러분? 자, 이렇게 색깔 블럭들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색깔 블럭들이 추가가 되었는데요. 자, 지금 일단 오류로 첫 번째 있는 블럭만 놔지는 것 같으니까, 자, 첫 번째 있는 블럭만 놔줘요. 자, 봐, 제발, 잡아요. 자, 봐, 뭐라는 거야, 나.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세 번째 있는 블럭 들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첫 번째, 첫 번째 있는 블럭으로 옮겨져요. 이렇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네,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템들을 하나하나 다 바꿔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색깔 블럭들이 나왔어요. 여러분들 어때요? 정말 굉장하죠? 자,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블럭들이, 색깔 블럭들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뭐야, 이건 또 왜 안 나죠? 네, 아, 나졌다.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 블럭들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이 색깔 블럭들로 인해서 뭐 건축가 분들이라든가 저 같은 경우도 모드 없이 만들기 굉장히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여러분들 색깔 블럭이 추가되어서 굉장히 기분이 좋네요. 자, 그러면 다음 걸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다음에 추가된 블럭들은, 자, 이렇게 색깔 바, 그 유리블럭, 유리블럭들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아, 계속 바꿔주니까 귀찮네. 자, 여러가지 색깔들이 있는데 일단 맛보기로만 조금씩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색깔 유리블럭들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창문 블럭이라도 할 수 있죠. 자, 이것도 굉장히 퀄리티가 높게 나왔는데 이제는 피씨가, 네, 피이보다 조금 더 성능이 낮은 게 아닌지, 피씨도 업데이트를 자주 하지만 피이가 업데이트가 더 빠른 기분이 드네요. 자, 그럼 다음 업데이트로 넘어가 볼까요? 자, 다음 리뷰에서는, 자, 이렇게 앵무새와 좀비 주민이 이렇게 생선 스폰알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좀비 주민 생선 스폰알과 앵무새 생선 스폰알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좀비 주민은, 아, 첫 번째 <laughs> 들고 있어야 되지. 자, 앵무새부터. 앵무새는 이렇게 귀엽게, 자, 이렇게 귀여운 녀석들이 이렇게 소환이 됩니다. 앵무새도 굉장히 종류가 많아요. 이렇게 하늘도 날아다니고, 자, 이렇게 앵무새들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 다음 좀비 주, 좀비 세-, 주민 스폰알은, 자, 말 그대로 좀비 주민이 나오는 스폰알이 추가가 되었어요. 이렇게 불타고 있는데, 이렇게 좀비 주민, 야, 야, 상자 부시지 마! 상자 부시지 마! 얘가 상자 부시려고 해요, 여러분들. 이렇게 좀비 주민이 스폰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자, 그러면 다음 리뷰로 넘어가 보시죠. 일단 템 좀 다 넣어놔야겠다. 너무 많다. 자, 다음 리뷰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리시던 현수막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일단 맛보기로 몇 가지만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많이 설치할 수 없는 과정에서. 자, 이렇게, 뭐, 자홍색, 뭐, 밝은색, 어이구, 막 이렇게 뭐가 막 이렇게 설치하기 힘들어. 아이고야, 힘들다, 힘들어. 자, 이렇게 여러가지 현수막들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갈색, 뭐, 자기가 바라보는 방향에서 아무렇게나 설치할 수 있어요, 여러분. 뭐, 이런 식으로도 가능하고, 자, 이렇게 앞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도 굉장히 많은 식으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현수막이 약간 바람, 바람을 타서 이렇게 조금씩 움직여요. 굉장히 신기하죠? 자, 이렇게 여러가지 색깔들의 현수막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현수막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색깔들이 있어요. 이렇게 엄청난 많은 색깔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업데이트 하셔서 정품 사셔서 플레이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다음 리뷰는, 자, 이렇게 또 갑옷 거치대가 추가가 되어서 여러분, 갑옷 거치대 굉장히 제가 기대하던 것들인데, 자, 이렇게 갑옷 거치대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갑옷 거치대 한번 바로 설치해 볼까요? 자, 이렇게 갑옷 거치대를 바로 설치해서, 어우, 진짜 <laughs> 템 설치하기가 너무 힘들다. 오류 때문에 갑옷 거치대가 이렇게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럼 이게 모자도, 아우, 진짜 씨. <laughs> 모자도 장착해보고, 이렇게 바지도 장착해보고, 자, 이렇게 갑옷도 장착을 해보고, 자, 신발도 이렇게 장착을 해봅시다. 장착. 그리고 무기도 이렇게 장착을 해주면, 자, 이렇게 갑옷 거치대가 이렇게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갑옷 거치대가 추가되었는데요. 모션을 바꾸는 방법이 따로 있다고 들었는데, 음, 모션 아직 따로, 어이구, 모션 따로 바꾸는 방법은 아직 나오지 않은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한 대 때리면 사라지네요. 네. 자, 그러면 다음 리뷰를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죠. 다시 넣어놓고, 다음 리뷰는, 자, 이제 앵무새가, 앵무새의 새로운 기능을 알려드릴 건데, 자, 앵무새의 새로운 기능. 자, 이렇게 주크박스를 설치한 다음에, 이렇게 주크박스를 설치한 다음에 앵무새를 소환하시고, 자, 그리고 거기 그 주크박스에다가 노래를 넣으면, 자, 이렇게 뭐 소리는 지금 안 들리는데, 이렇게, 어, 뭐야, 어디가, 어디가? 자, 이렇게 앵무새가 춤을 추게 됩니다. 자, 아, 정말 템 설치하기 너무 힘드네요. 이렇게, 이렇게 앵무새가 춤을 추게 되는데 왜 춤 안 춰? <laughs> 왜 춤 안 춰? 지금 이것도 오류인 것 같은데 오류가 굉장히 많아요. 아까는 잠깐 춤추다 말고, 네, 지금 업데이트 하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네, 지금 굉장히 오류가 많아요, 여러분. 뭐 한 일, 이 주 뒤에 설치하시는 걸 추천할게요. 자, 그러면 자, 이렇게 앵무새 리뷰까지 했고, 다음 업데이트 넘어가면, 자, 이렇게 책과 깃펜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자, 마-, 다음에 보여드릴 아이템은 이렇게 책과 깃펜이란 아이템인데, 예, 책과 깃펜이란 아이템을 꾹 누르면, 자, 이렇게 페이지에 자기가 원하는 걸 쓸 수 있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 영어로도 뭐 막 쓸 수 있고, 자, 이렇게 하면은 저장이 됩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자, 이렇게 이쪽에도 옮길 수 있고요. 자, 여기도 이렇게 옮길 수 있고, 이렇게 신기한 이렇게 책과 깃펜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뭐 스토리 탈출맵 제작하시는 분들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좋은 소식이겠죠. 자, 그 다음으로 리뷰 넘어가 볼게요. <clears throat> 그 다음 리뷰는, 아, 이 상자가 이게 아닌데? 그 다음 리뷰는, 자, 이렇게 폭죽과 로켓이 추가되었습-, 추가되었습니다. 자, 폭죽이 이렇게 추가되었어요, 여러분. 아우, 또 이거 아이템 또 옮겨줘야 돼. 아유, 오류 진짜. 아, 폭죽과 로켓 추가되었는데, 일단 뭐 안 나오냐? 네, 일단은 폭죽과 로켓 추가되었는데 굉장히 오류가 많네요. 네, 여러분. 저 보여드리고 싶은데 한번 다른 폭죽 꺼내서, 폭죽이 꺼내면 사라져버리네요, 여러분. 네, 일단 추가가 됐긴 하지만 오류가 굉장히 심한 일 점 이를 리뷰해봤습니다, 여러분. 뭐 재밌으셨다면, 재밌으신지 모르겠지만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